이미 언론을 통해서 사실상 그리스 리그로의 이적이 좌절된 것으로 알려진 이재영, 이다영 자매가 그리스 리그로 갈 것이라는 반론이 다시 또 나왔습니다. 터키 에이전시 카안은 이다영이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그리스 여자 배구리그에서 활약한다고 밝히면서 이적 성사를 확신했는데요. 그리스 스포츠신문 포스토는 이하 한국 시간으로 유월 십팔일 흥국생명은 이적설은 모르는 얘기라 한다. 대한민국 배구협회는 국제이적 동의서를 발급할 생각이 없다. 하지만 카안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답변해왔다며 전하면서 이다영은 이미 그리스 여자 배구단 파옥과 계약에 합의했다. 흥국생명 쪽도 문제가 없다. 머지않아 이적이 마무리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지 언론이 보도한 입장은 흥국생명 역시 이다영이 이천이십일 이십이 그리스 여자 배구리그에서 뛰는 것을 반대하지 않는다는 뉘앙스다. 카안은 배구선수 삼백팔십오 명을 관리하는 십육 년차 스포츠 에이전시이며 지난 십일일 이다영 파옥 입단 보도자료를 배포했는데요. 다들 잘 아시는 대로 이다영은 학교폭력 가해로 인한 소속팀 흥국생명의 무기한 출전 정지 대상이며 대한배구협회는 국가대표 자격을 박탈했던 바 있습니다. 그러나 논란이야 어쨌건 입건, 기소, 구형, 선고, 확정 판결 등 법적인 징계 근거는 없던 데다가 카안은 국제배구연맹 관련 법률 서비스도 선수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흥국생명만 찬성한다면 대한민국 배구협회 국제이적 동의서 없이도 이다영 파옥 계약이 가능할 수 있다는 예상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실제로 그리스 파옥에 입단한 이재영, 이다영 쌍둥이 자매 중 이재영도 결국 동생과 같은 카안 에이전시와 계약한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이 때문에 그동안 에이전시가 없었다고 알려진 이재영의 에이전시가 밝혀짐에 따라 이재영의 파옥 입단 과정도 어느 정도 추측이 가능해졌습니다. 실제로 터키 이스탄불에 본사를 두고 있는 카안은 지난 십칠일 홈페이지를 통해 이재영이 카안 소속 선수라는 것을 처음 공개했습니다. 실제로 지난 유월 십일일 이다영의 파옥 계약 후 이다영은 카안 선수 명단에 이름이 올라와 있었는데요. 하지만 같은 팀에 입단한 이재영은 에이전시가 없어서 어떻게 파옥과 계약한 것인지 궁금증을 불러일으킨 바 있습니다. 이는 이날 카안이 이재영을 클라이언트로 소개함에 따라 쌍둥이 자매의 파옥 계약은 모두 카안이 한 것으로 보이면서 추측이 일단락된 바 있는데요. 그동안 이재영은 카안이 아니라 다른 루트를 통해서 파옥과 계약했다는 소문이 돌았지만 이는 이미 이 해명을 통해서 거짓말이라는 것이 드러난 바 있습니다. 카안 홈페이지에 따르면 이재영도 손에 넣을 수 없는 선수라는 말이 나왔는데 이는 이미 파옥과 계약한 선수라는 의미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안이 내놓는 해명은 이재영, 이다영 쌍둥이의 가장 곁에서 내놓는 해명이라고 봐도 좋습니다. 참고로 쌍둥이의 에이전시인 카안은 이천오 년에 설립된 스포츠 에이전시입니다. 배구, 농구, 축구, 핸드볼 등 팀 스포츠 전문 에이전시라고 밝히고 있지만 배구 특화 스포츠 에이전시라고 해도 크게 틀리지 않는데요.
회사에 소속된 선수 중 남녀 배구 선수가 사백 명 가까이 되기 때문이다. 홈페이지를 보면 국제배구연맹의 자격증을 걸어놓고 있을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페브가 인정하고 있는 배구 에이전시인 셈인데요. 카한은 지난 유월 십일일 이다영에 대해 그리스 여자 배구단 파옥과 계약했다고 발표하면서 국내에 알려졌고 이때부터 그리스 언론도 이다영을 파옥 선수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보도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것을 카한 측의 언론 플레이로 의심할 수밖에는 없는데요. 이는 여전히 대한배구협회 측에서 쌍둥이의 이적 동의서를 발급해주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미 누차 보도해드린 대로 이재영, 이다영 쌍둥이 자매는 그리스 리그로의 이적을 추진했지만 이 선수들에 대한 비자 발급을 해줘야 하는 주한 그리스 영사관 측에서 두 선수에게 한국을 떠나 그리스에서 뛰는데 문제가 없다는 내용이 담긴 대한배구협회의 확인서를 받아와야만 운동선수 비자를 발급해 줄 수 있다고 했고, 배구협회에서는 이들 자매가 사회적 물의를 일으켰기 때문에 확인서와 국제이적 동의서를 발급해주지 않기로 한 방침을 철회하지 않으면서 결국 이적이 무산되고 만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파옥 구단 측에서도 이적 동의서를 대한배구협회 대신 국제배구연맹 측을 통해 해결한다는 계획을 세워놓고 있었는데 주한 그리스 영사관과 대한배구협회의 결정이 발목을 잡는 바람에 쌍둥이의 팀 합류가 늦어지게 되었고, 결국 이 때문에 올 시즌 운영 계획에 차질을 빚게 되면서 피해를 받고 쌍둥이도 이적이 실패로 끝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아무튼 파옥은 시월 구일 아우티라스와의 올 시즌 첫 경기를 시작으로 새 시즌을 맞을 예정입니다. 이 때문에 팀으로서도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는 차원에서 쌍둥이를 제외하고 올 시즌 준비를 시작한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쌍둥이 입장에서는 어디로 갈 수도 없는 최악의 상황이 현실로 빚어지게 되었습니다. 해외 이적조차 막히게 되었으니 결국 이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젊은 나이에 은퇴하고 배구계를 떠나든가 아니면 자신들의 잘못을 모두 허심탄회하게 인정하고 지금이라도 용서를 구하던가 둘 중에 하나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들 쌍둥이가 두 번째 선택지를 고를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높아 보이지 않으니 결국 이들은 배구계에서 퇴출되는 수순을 밟는 게 아니냐는 것이 지배적인 시각입니다. 사실 이들 쌍둥이 자매의 이적이 성사되었다고 하더라도 해당 팀에서 어떤 활약을 펼치는가는 전혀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번 이적이 성공적으로 끝날지는 미지수였던 것도 사실입니다. 실제로 이들 쌍둥이 자매 중 이재영은 이미 팀 내에 있는 외국인 선수들과의 경쟁에서 입지가 이다영만큼 탄탄할 가능성이 낮다는 분석도 이미 나왔었습니다. 십육일 남자 배구 세계 랭킹 이 위의 배구 강국인 폴란드의 배구 매체 스트레파 시아트코프키는 이다영은 입단 절차가 마무리되면 출전을 걱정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 그러나 쌍둥이 자매 이재영은 그리스 파옥의 다른 외국인과 남은 두 자리를 놓고 겨뤄야 한다며 냉정하게 내다봤는데, 스트레파 시아트코프키는 파옥의 쌍둥이 자매가 오면 외국인 선수가 네 명으로 늘어난다.
하지만 그리스 여자리그는 경기장에 외국인 선수가 세 명까지만 허용된다. 이재영은 예비자원으로 밀려날 수 있는 상황임을 알아야 한다고 팀 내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게다가 이들 쌍둥이 자매의 복귀 시도는 애초부터 배구 팬들의 환영을 받지 못했습니다. 흥국생명 구단 측이 쌍둥이 자매의 복귀를 시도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을 때에는 배구 팬들이 들고 일어나며 적극적인 반대 의사를 밝히고 나서며 서로 응원하는 팀을 초월한 연합단체인 여자배구 핫포카해자 복귀 반대를 결성해 흥국생명 구단의 모기업인 흥국생명의 본사가 있는 서울 종로구와 한국배구연맹이 위치한 서울 마포구 상암동 일대를 오가며 트럭 시위를 벌이기까지 하면서 이들의 리그 복귀를 무산시켰던 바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신들의 잘못을 회피하듯이 선택했던 이번 해외 이적이 과연 얼마나 많은 팬들의 응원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이러한 부분에 주목해서 이번 논란을 잘 되짚어보면 이번 쌍둥이 자매의 일은 애초에 해외 이적은 성사될 수 없다는 쪽으로 결론이 정해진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제 대중은 단순히 성적에 연연하기보다 스포츠 정신을 제대로 보여주는 선수들에게 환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면에서 쌍둥이 자매는 대중의 환호를 받을 자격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이들의 과거 때문만이 아니라 그런 과거를 대하는 현재의 태도 역시 미숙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이후 인터뷰에서 구단에서 시킨 대로 사과했다고 말했고 피해자에게 고소로 대응하면서 이들의 무리는 과거에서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구나 피해자의 폭로 이전 소속 구단이던 흥국생명 내에서 일으킨 분열도 그야말로 실시간으로 생중계되다시피 했는데 그런 모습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는 팬들이 선뜻 이들 쌍둥이 자매를 응원할 수가 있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쌍둥이 자매의 복귀를 반대하는 것입니다. 이번 일을 통해서 우리 사회가 성적이나 능력, 실력보다 인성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새기기를 바라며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